건강차려 정신차려 프로젝트.
안녕하세요. 건강차려 정신차려 김현수입니다. 네, 오늘은요. 오늘 아침부터 아주 어마무시한 일들이 있었는데요. 저희 막내 동생님께서 밤새 술을 퍼 드시고 들어오셨더라고요. 아주 그냥 왜 그러는 거야? 아무튼 제 동생도요. 네, 서울 청년이니까 오늘은 그 청년을 위해서 숙취 해소에 좋은 이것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진짜 좋은 언니인 것 같지 않습니까? 가보실까요? Let's go! 안녕하세요. 저는 숙취 해소에 좋은 그 무언가를 찾기 위해 바로 노량진 수산시장에 나왔습니다. 지금은 주말이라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조심.
여기요.
네 마리요, 10,000원이요, 10,000원.
짠! 네, 요리를 마쳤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오징어 뭇국과 오징어 볶음이었는데요. 역시 생물 오징어를 활용한 음식을 하다 보니까 요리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. 하지만 이 숙취 해소에 좋은 음식을 만들려고 좋은 것들을 많이 넣어서 만든 거니까요. 더 건강은 하겠죠? <laughs> 아마 오늘 요리가 어려워서 따라하기는 힘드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내 몸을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건강한 음식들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술 한잔 할 때 있잖아요. 세상 살면서 술! 맛있죠. 이거 맛있죠. 필요하죠. 하지만 그래도 2, 3일은 간을 위해서 잠깐 쉬는 시간도 갖고 또 건강하게 해독작용을 하는 음식도 드시고 그렇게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 서울 청년 힘내세요.